네, 안녕하세요. 빌딩형입니다. 네, 오늘 제가 그 신규 컨텐츠를 찍으려고 왔는데 빌딩 사냥꾼들이라고 해서, 아니 제가 사냥하러 가자고 해갖고 온 건데, 고객을 만나거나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임장 답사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건물을 볼 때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일단 핫한 지역 그런 데를 좀 돌면서 거기에 나와 있는 거래 사례나 이제 매물들을 좀 보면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답사할 때 뭘 참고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알려주실 수도 있죠.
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사냥꾼으로 섭외한 이제 각자 소개를 해주실래요?
저는 오늘 좀 사냥당해가지고 왔는데요. 빌딩온 중개법인의 뭐 우승민 상무라고 합니다. 사냥당한 만큼 뭐 물건들도 좀 제가 좀 사냥을 좀 잘해볼게요.
긴장했어요?
아, 많이 긴장했죠?
왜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아, 나 못하겠. 아. <laughs> 너는 얼마 잘하는지 보자.
왜 이렇게 어색하지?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수 상무입니다. 이번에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혹시 이게
아, 그러니까 몰라.
계속 할 거야, 계속. 뭐 하세요?
뭐 얘기를 해, 씨.
<laughs> 뭘 어떡하지?
아니 준비가 힌트도 안 주고 물건도 좀 보고, 예, 건물 장단점도 좀 분석을 좀 하고.
아니 앞으로 뭐 임장 어떻게 할 거지? 예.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한남동 와 있는데 한남동 한번 쭉 돌면서
네.
한번 사냥을 시작해 보시죠.
<laughs>
어떡하지?
<laughs> 그냥 가봐요.
큰일 났다.
어떡해.
누구 건물이죠?
가수 크러쉬 73억에 매각됐고요. 평당가로 봤을 때는 한 2억 4천 정도.
2억 4천이면 영보장기라고 저 압구정 로데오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22년도에 53억에 매입했다가 2, 3년 만에 73억이니까 뭐 단순하게 한 10억 이상의 뭐 시세 차익을 봤죠.
2억 4천이 너무 비싸다.
근데 매입하실 때도 어차피 최고가로 매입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비싸다고 얘기했었는데 또 다시 또 최고가를 찍으셨으니까 그냥 리모델링만 좀 한 것 같습니다.
사서 공사란 건가요?
예전에 좀 다가구 주택 뭐 이런 좀 낡은 건물이었는데
바로 옆에 건물이 나와 있네. 얼마예요? 얼마 나와 있어요?
얼마였죠?
7천 뭐 이 정도로 지금 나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밸류맵에는 110억이 나와 있는데?
110억에도 나와 있고 뭐 네이버에는 뭐 90억에도 나와 있고 95억에도 나와 있고 뭐 위에 부분 보시면 명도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좀 금액들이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그 매물 가격이 다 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원래 90억, 95억에 내놨다가 최근에 크러쉬 건물이 매각된 걸 알고 가격을 좀 올렸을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 그 의류 판매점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
아니, 한남동 자체가 어차피 패션의 메카 뭐 이런 거니까 성수동이랑 뭐 많이 비교들 하시잖아요.
그죠, 그죠.
앞에도 보시면 이미스라고 모자 브랜드로 좀 인기가 많은 브랜드죠. MZ 세대들이 많이.
확실히 이제 일단 1층에 판매점이 들어오면은 일단 판매점이 끝판왕이죠. 임대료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네, 맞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꼼데가르송길이 의류 매장이나 이런 판매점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약간 그 고급스러운 상권 형성이 됐잖아요. 우리가 가로수길을 봐서 알다시피 원래 메인길에서 판매점이 들어오고 하면 이면이 어떻게 돼요?
활성화되죠.
네, 이면이 활성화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로변 가격, 이면 가격이 형성되잖아요. 그죠?
그쵸.
여기도 전형적으로 그런 상권이 형성된 거죠. 원래는 여기 이면에 아무것도 없었어. 사실 이 라인이 2021년도까지는 평당 억대 거래 사례가 없었는데 21년도에서 최근까지 했을 때 약간 강남이나 이렇게 상업 상급지는 다 대부분 2배 이상 오르지 않았어요?
저 코로나 시국 딱 겪으면서 두 배 곱절은 다들 올랐습니다. 주요 지역은.
이게 그 싸이 건물.
꼼데가르송길이 대로변하고 여기 그 이면 양면도로인데 이게 단차가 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싸이 건물 후면 1층인 거죠. 대로변 쪽 4층이 1층인 거고.
네, 스타벅스 노출되는 쪽이.
결국에 이 단차 때문에 7층 건물인데 대로변에선 3층 건물로 보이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돼요. 대로변이잖아. 스타벅스가 1층에 있잖아. 그러니까 4층이 지금 대로변 1층인 거야. 그러니까 요만큼은 이면으로 들어가서 손해를 본 거지.
날씨가 너무 덥네.
아니 오늘 그냥 처음으로 여기 찍으러 왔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네.
콜드미나는 위에 있는 크림이 밑으로 다 떨어질 때쯤 드시면 되시고요.
아, 다 떨어질 때쯤.
절반 드신 다음에.
할 얘기가 많았는데 왜 말이 안 나오지?
이거 되게 달달하다. 그냥 어쨌든 간에 그 메인 상권은 딱 약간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다. 원래는 이제 가로수길이 메인길이 그 판매점이나 안테나 매장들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그 이면으로 번지면서 지금 세로수길이 오히려 안테나 매장이 더 많단 말이야.
네.
그리고 세로수길은 주말에도 사람이 많아. 근데 조금 다른 거 뭐냐, 여기 이제 꼼데가르송길이 원래 메인인데 메인 이면으로 지금 번져갖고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네.
주변에 또 나이온 한남 들어오면서 또 그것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그런 것 같아.
아,
약간 부자들이 모인 동네가 가격이 계속 올라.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그늘에 숨어 있는데 장동건 씨 건물 지금 기대고 있어요. 지금 기운을 받으려고. 장동건 씨가 이게 2011년도에 제가 예전에 기사도 났었는데 1억 2천에 샀어요. 근데 그때 당시 신고가였거든요. 사람들이 다 비싸게 샀다고 했는데 지금 맞은편 얼마 팔렸다고요?
3억 5천에 팔렸습니다.
3억 5천에 팔렸죠.
최고가. 네.
그러면 사실 거의 3배 가까이 오른 거죠.
그쵸.
예, 건물 가치만 따지면 이 건물은 용적률 가득 채운 건물이니까. 한번 예능 프로그램가 나와서 그 기사 때문에 속상해한다고 그런 얘기 하신 적이 있었는데 속상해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그때 당시 너무 잘 샀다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싸이씨가 건물 샀고 그랬는데 같은 길에 있지만은 사실 이 건물은 지하가 노출되어 있는 건물이고 저 건물은 대로변에서 봤을 때 지상 4층이 1층인 건물이니까 어떻게 보면 용적률 손해를 봤다고 하죠. 우리가 얘기했을 때는. 예, 그래갖고 이제 물론 이제 평당가는 저기 뭐 7천대 샀지만은 그만한 가치를 서로 교환한 것 같지 않.
여기는 얼마나요? 여기 가격이 얼마 정도예요? 대략적으로?
지금 호가는 1억 8, 9천 기본적으로 좀 부르고 있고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약간 패턴이 비슷하거든요. 그 로데오랑 저기 연무장길이랑 예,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에 이면도 조만간 신고가 찍을 것 같은데. 아, 예전에 여기 얼마 안 했었는데 진짜.
아, 이제 점심시간 때 사람이 더 많아졌네. 닥터마틴.
닥터마틴 평당 얼마에 나왔어요? 얘가 1억 9천이네. 1억 9천이면 좀 세다.
근데 또 소액 때 물건들이 많이 안 나와 있다 보니까 여기 자체가 좀 희소성 때문에. 근데 매입은 아직 매각은 안 되고 있습니다.
이 건물도 나와 있잖아.
네.
닥터마틴 건물보다 싸네. 1억 8천이네.
네, 거의 이쪽 라인 뭐 거의 1억 8천에서 9천 그렇게 얘기는 하고 있어요. 호가는.
아, 여기는 조금 조용하네요.
지금 시간이 조금 이른 시간이긴 해서 그런 것 같네요.
점심시간이라서.
네.
아, 안 힘들어, 나. 하나도 안 힘들어. 그냥 공기를 많이 들이마셔. 그건 되잖아.
아, 대로변으로 오니까 좀 마음 편하다.
대로변 아니죠? 마음 불편했어?
무신사 찍었어? 핫한 상권에는 무조건 있는 무신사. 아니, 하도 막 많이 사니까. 성수동이 제일 많지. 부동산 회사야. 시세 차익을 더 많이 봤어, 매출보다.
아, 여기는 이제 그 꼼데 가르송길이라고 한강진역부터 시작해서 여기 제일길까지 이어진 700m 정도 길을 꼼데가르송이라고 해요. 근데 이 길이 사실 만들어진 지 좀 오래됐고, 어떻게 보면 한남동에서 가장 그 고급화돼 있는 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해지면서 뒤에 이면까지 상권이 퍼진 거죠. 그래서 맞은편에 이제 대로변 이제 최근 거래된 게 3.5억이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압구정 로데오, 성수동 연무장, 거기랑 약간 같은 급의 상권인 거예요.
여기 3억 5천. 옛날에 로드뷰 보니까 무슨 의원이던데?
대지가 30평에 연면적이 44평밖에 안 나와요, 이게. 와, 이걸 105억을 주고 사는구나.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진 거지 뭐. 이런 걸 자꾸 인정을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계속 바뀌는 가격을 인정을 못하면 투자를 못해.
근데 3.5는 너무 세지 않아요?
다른 거 대비했을 때 3.5억 정도 받을 만한 것 같은데요. 예. 횡단보도 바로 앞이잖아요. 블록에 들어온 진입로이기도 하고 하니까 가시성이 좋아서 내가 봤을 때는 그 정도 팔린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이 그 땅에 비해서 커 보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너무 힘드네요.
예. 한 3시간 걸었잖아요.
네.
한 3시간 걸었는데 장소 정해서 한 번 더 두세 시간 걸어보는 걸로.
아우. 여기 진짜 많이 들어왔다. 세터랑 뭐 이런 거 다 들어왔네.
대표님 오늘 보신 물건 중에 one pick이 뭐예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좀 오래됐지만 건물이 그 용적률 다 받은 그런 건물 좋아하니까. 장동건 씨 건물 너무 잘 샀지. 내가 갖고 싶다.
상무님, 오늘 보신 건물 중에 one pick이 뭐예요?
어. 여기, 여기. 건물주면 큰 거 사야지, 큰 거. 장동건 거 사야지, 나도.
상무님은요? One pick.
저도요. 대로변 건물이 무조건.
아까 그 3억 5천짜리보다도 장동건 거요?
근데 그거는 총액에 대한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고, 대부분 분들이 대지평수 50평 이하는 활용도가 떨어진다고 잘 안 보는데, 저거는
입지가 너무 좋아서?
네, 가시성도 좋고 어떤 임차가 들어와도 홍보 효과도 톡톡히 나올 것 같고, 대지가 작지만 총 매매가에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물집 잡힌 것 같고.
아, 발바닥이 너무 아파.
네. 퇴근해도 되나요? 진짜 열심히, 진짜 열심히 했는데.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집에 가자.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